젊은 병원장으로 젊은 병원에서 젊은 직원들과 함께 열심히 화합해서 더 좋은 병원을 만들었으면 합니다. <laughs> 이상한 환자 어디로 보내는 줄 아세요? 치과로 가야죠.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사람에 대한 사랑입니다. 좌우명, 피할 수 없으면 즐기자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등산을 자주 하는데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말처럼 힘들 때가 많습니다. 어렵다고 피하지 않고 늘 즐기려고 하는 편입니다. 환자를 볼 때도 마찬가지고요. 제가 만들고자 하는 병원은 제 가족이 안심하고 올 수 있는, 믿을 수 있는 병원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직원들한테 정확하게 제시해서 같이 이런 병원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쑥스럽습니다만 저는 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꽃 사진도 주로 찍고요. 하지만 꽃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 버리기 때문에 뭔가 시들지 않고 가치 있는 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꽃 대신 쌀을 받은 거고요. 쌀을 지금까지 한 1톤 정도 모은 것 같은데 이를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나 보육원 등으로 보내서 그분들에게 맛있는 밥을 한 끼라도 대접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할 겁니다.